안녕하세요, 코유 원정훈입니다. 오늘은 지금 뒤에 보이시는 자연바위 볼더링을 하러 왔는데 저희가 또 새로운 제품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와플 티셔츠. 지난 이제 봄이죠. 봄에 저희가 와플티를 출시했었는데 그때 반응이 상당히 좋았어요. 저희가 그때 판매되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고객님 피드백을 좀 더 반영해서 이번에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습니다. 두 가지 컬러, 제가 입고 있는 그레이와 블랙 컬러 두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희가 Less is More와 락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그래픽화 시켜서 아주 예쁘게 그래픽을 같이 넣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사실 이 와플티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 제품은 아닙니다. 예전에 저희가 처음 출시했을 때처럼 약간 빈티지한 예전 클라이머들의 이미지 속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제작했던 제품인데, 일단은 그때의 그 소재감과 어떻게 보면 아웃도어의 문화와 맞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한 번 더 사용을 해서 어떻게 보면 코유에서 즐겨 사용하는 하나의 소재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감도 계속 계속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컬러감으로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플 같은 경우는 일반 면보다는 조금 더 특징적인 부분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일반 면보다는 조금 유니크한 그런 멋이 좀 있고, 두 번째로는 세탁하고 해지면 해질수록 조금 더 aging 됐을 때 그 멋들이 굉장히 멋스러운 제품입니다. 저희가 원단사와 얘기를 해서 저번보다는 경량화된, 지난 시즌 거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와플티입니다. 소재도 소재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핏감이겠죠. 제가 174에 72kg 정도 되고 기성복도 조금 여유있게 105 정도 입는 편인데 제가 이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정 팀장도 슬림하고 크지 않습니다. 170 정도 되고 60kg대 초반이고 굉장히 슬림한데 1 사이즈를 맞는 듯하게 입습니다. 저희 이번에 특징은 아무래도 그래픽이겠죠. 그레이 컬러에는 이제 저희가 좋아하는 라임 컬러를 같이 섞어서 만들었고, 블랙에는 그레이 컬러를 섞어서 아주 멋진 그래픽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락랜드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밍의 거의 성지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는 유토피아 같은 공간인데, 멋진 공간에 대한 동경심을 저희가 여름 시즌에 한번 담았고, 그런 이미지들을 옷에 투영해서 입었을 때 공감할 수 있는 매개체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Less is More 같은 경우에 저희의 어떻게 보면 철학이자 슬로건이기 때문에 이미지와 맞게 조금 팝하게 이번에 한번 디자인을 해서 같이 넣었는데, 아웃도어 문화를 사랑하는 분들이 일상으로도 입으실 때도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 클라이밍을 즐겨 하시는 분들도 이제 암장이나 아니면 이렇게 자연 바위에서 착용하실 때도 아주 멋스럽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상과 아웃도어를 같이 사용할 수 있다. 이것 또한 좋은 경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